네, 팔월 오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아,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삼 장입니다. 형제의 상봉이란 제목인데요. 어떤 형제의 상봉인지 아시겠죠? 먼저 오늘의 한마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폴 보즈가 한 말입니다. 용서는 과거를 바꿀 수 없지만 미래를 바꿀 수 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어, 읽겠습니다. 오늘은 이십 절까지입니다. 야곱이 고개를 들어보니 에서가 장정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다. 야곱은 아이들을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나누어서 맡기고 두 여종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은 앞에 세우고 레아와 그에게서 난 아이들은 그 뒤에 세우고 라헬과 요셉은 맨 뒤에 세워서 따라오게 하였다. 야곱은 맨 앞으로 나가서 형에게로 가까이 가면서 일곱 번이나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끌어안았다. 에서는 두 팔을 벌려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서 입을 맞추고 둘은 함께 울었다. 에서가 고개를 들어 여인들과 아이들을 보면서 물었다. 내가 데리고 온 이 사람들은 누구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이것들은 하나님이 형님의 못난 아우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그러자 두 여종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이 앞으로 나와서 엎드려 절을 하였다. 다음에는 레아와 그에게서 난 아이들이 앞으로 나와서 엎드려 절을 하였다. 마지막으로 요셉과 라헬이 나와서 그들도 엎드려 절을 하였다. 에서가 물었다. 내가 오는 길에 만난 가축떼는 모두 웬 것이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형님께 은혜를 입고 싶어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아우야, 나는 넉넉하다. 너의 것은 네가 가져라. 야곱이 말하였다. 아닙니다, 형님. 형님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형님께서 저를 이렇게 너그럽게 맞아주시니 형님의 얼굴을 뵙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제가 가진 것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형님께 가지고 온 이 선물을 기꺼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간곡히 권함으로 에서는 그 선물을 받았다. 에서가 말하였다. 자, 이제 갈 길을 서두르자. 내가 앞장을 서마. 야곱이 그에게 말하였다. 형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아직 어립니다. 또 저는 새끼 딸린 양떼와 소떼를 돌봐야 합니다. 하루만이라도 지나치게 빨리 몰고 가면 다 죽습니다. 형님께서는 이 아우보다 앞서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저는 앞에 가는 이 가축대와 아이들을 이끌고 그들의 걸음에 맞추어 천천히 세일로 가서 형님께 나가겠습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내가 나의 부하 몇을 너와 함께 가게 하겠다. 야곱이 말렸다. 그러실 것까지는 없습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맞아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날로 에서는 길을 떠나 세일로 돌아갔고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거기에서 야곱은 자기들이 살 집과 짐승이 바람을 피할 우리를 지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이 숙곳이 되었다. 야곱이 밧단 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의 세겜성에 무사히 이르러서 그 성 앞에다가 장막을 쳤다. 야곱은 장막을 친 그 밭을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은 백냥을 주고 샀다. 야곱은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하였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은 야곱이 형 에서와 마침내 재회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에서는 화해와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두려움을 어떻게 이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인생에는 풀지 못한 관계의 매듭들이 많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쉽게 풀리지 않는 감정, 상처, 미안함, 그런 일들은 시간이 아니라 은혜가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삼십삼 장은 야곱과 에서 이십 년을 넘게 끊어졌던 형제의 관계가 회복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화해의 중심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오는 모습을 보고 극도로 긴장했습니다. 가족을 나누어 앞세우고 자신은 맨 뒤에서 형 앞에 나아가 일곱 번 땅에 엎드립니다. 야곱은 맨 앞으로 나가서 형에게로 가까이 가면서 일곱 번이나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삼 절의 말씀이지요. 이 모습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야곱의 마음속 깊은 두려움과 겸손의 표현입니다. 과거를 회피하지 않고 형 앞에 진심으로 나아가는 모습인데요. 때때로 우리는 두렵고 불편한 관계 앞에서 숨고 싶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실함과 겸손함으로 나아가라고 하십니다. 야곱은 형의 분노를 예상했지만 그런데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끌어안았다. 에서는 두 팔을 벌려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서 입을 맞추고 둘은 함께 울었다. 예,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이십 년 전 야곱은 형의 분노를 피해서 도망쳤지만 지금은 형의 품에 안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야곱이 형을 속였던 죄도 형이 받았던 상처도 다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 관계를 녹였습니다. 은혜는 상처보다 깊고 두려움보다 강합니다. 에서는 올 때만 해도 야곱을 어떻게 혼내줘야 잘 혼내줬다고 소문날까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야곱이 무릎을 꿇고 비니까 그 얼었던 마음이 다 풀렸습니다. 에서가 야곱의 선물들을 거절했지만은 야곱은 말합니다. 아닙니다, 형님. 형님께서 저를 좋게 보아주시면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형님께서 저를 이렇게 너그럽게 맞아주시니 형님의 얼굴을 뵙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야곱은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하나님과 씨름하고 이름이 바뀐 다음 야곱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계산하지 않고 형제를 은혜의 눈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그래요. 관계가 달라집니다. 사람 보는 눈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진짜 화해는 하나님 보는 눈으로 사람을 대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에서는 야곱과 함께 가자고 제안했지만 야곱은 가족의 상황을 이유로 거절합니다. 이후에 야곱은 세겜 근처에 이르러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엘엘로헤 이스라엘. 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이죠. 자기 이름 바뀐 후 이제 야곱은 자기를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제단을 쌓습니다. 관계 회복, 단지 사람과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 고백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의 두려움은 하나님의 은혜로 풀어졌습니다. 은혜는 죄를 덮고 은혜는 관계를 회복시키며 은혜는 새로운 이름과 길을 열어줍니다. 우리 삶에도 풀리지 않는 매듭들이 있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초대하십시오. 내가 먼저 겸손히 내려가고 내가 먼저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생각보다 훨씬 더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를 맞아줄 것입니다. 미네소타 크리스찬 크로니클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여기 실린 이야기를 최용우 목사님이 소개했습니다. 킴푹 부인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이름 대면은 모르실 겁니다. 그러나 이 사진 보이시죠? 이 사진은 정말 유명한 사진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에 살을 태우는 무서운 네이팜 폭탄이 떨어진 마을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쳐 나온 어린이. 네, 그분이 바로 킴푹 여인입니다. 유명 인사가 됐지요. 우연히 종군 기자의 카메라에 그 도망치는 모습이 찍혀서 전 세계 여러 신문에 실렸기 때문입니다. 미군의 야만성을 드러냈고요. 그리고 이 전쟁의 피해자가 어린이일 수도 있다는 것을 세계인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워싱턴에서 월남전 기념비 제막식이 있었는데 킴푹 여인이 초청돼서 연설을 하게 됐습니다. 킴푹 여인은 연설에서 민간인 마을에 폭탄을 투하한 비행기 조종사를 만나면, 전투기 조종사를 만나면 그를 용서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자리에 그 조종사가 있었어요. 존 머플러라는 사람인데요. 어, 그는 벌떡 일어나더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 조종사입니다. 저의 오판으로 고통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동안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김푹 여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때 용서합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다 용서합니다. 용서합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리고 다들 용서를 빌고 용서하는 감격스러운 장면 앞에서 눈물을 훔치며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졌습니다. 자기와 가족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흉터를 남긴 그 당사자를 김푹 여인은 어떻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신문은 그녀가 월남전 이후에 그리스도인이 됐고 비행기 조종사 역시 오래전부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전쟁은 어떤 전쟁이든 아무리 정의로운 전쟁이든 하나님 앞에서는 악입니다. 죄입니다. 전쟁은 없어야 합니다. 전쟁을 막기 위해 마지막까지 애쓰는 손길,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 이런 역사적인 용서, 화해의 장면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울컥하네요. 네. 야곱에서의 용서와 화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상처를 은혜로 덮어주옵소서. 끊어진 관계 속에서도 화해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엘엘로헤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춘 찬양단의 용서하소서라는 찬양을 함께 듣겠습니다. 내일은 최세론 전도사님이 인도하십니다. 자, 새벽 성서 읽기 음, 이번 주까지 방송을 하고 그 다음 주는 좀 한 주 쉬고요. 우리 전도사님도 쉬셔야 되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재개됩니다. 여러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내일 저녁에 수요 예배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